안녕하세요. 저는 불안이라고 해요. 지금 바로 당신 방으로 들어갈 건데 당신이 저를 막으려 해도 소용없을 거예요. 왜냐면 저는 보이지 않거든요. 신기하게도 보이진 않지만 당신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건 아주 손쉽게 할 수 있죠. 이제는 저의 존재를 인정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 생기시나요? 이 보이지도 않는 불안이라는 존재는 실제로 머리와 속을 아프게 만들거나 몸을 떨리게 만들기도 하는 신기한 놈이에요. 그래서 마치 실제로 존재하는 엄청 무서운 무엇인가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무거운 가방 때문에 어깨가 아프면 가방을 내려놓으면 되고, 목욕탕 물이 뜨거우면 밖으로 나오면 되지만, 불안 때문에 마음이 힘들고 아플 땐 내가 불안을 던져버리거나 불안을 피해 내가 도망가는 방법을 쓸 수가 없어요. 도대체 이 불안이라는 존재를 조금이라도 극복하기 위해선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좋을까요? 이와 관련된 김연아의 명언이에요. 처음부터 겁먹지 말자. 막상 가보면 아무것도 아닌 게 세상엔 참으로 많다. 김연아의 명언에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인지할 수 있어요. 바로 불안과 실제는 엄밀히 다르다는 것이에요. 겁먹고 불안했지만 실제로 상상했던 최악의 일은 대부분 일어나지 않죠. 불안은 대부분 자신이 받아들이기 싫은 미래의 시점에 어떠한 사건을 두고 발생해요. 하지만 그 미래의 사건의 대부분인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로 발생하지도 않을 일들인 경우가 많아요. 불안이 실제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사실 그 뿌리는 우리 머릿속 상상에서 시작된 것이니까요. 즉, 불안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내기 위해선 불안과 실제를 구분 지을 줄 아는 게 필요해요.
요셉의 형들은 야곱의 허락을 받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출발하게 됩니다. 베냐민은 현재 스물 살 정도 된 것으로 보입니다. 요셉의 눈에는 하나밖에 없는 베냐민이 가장 먼저 만나고 싶었을 것이고 누구보다 반가웠지만 형들과 베냐민을 만나자 내색은 하지 않고 모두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합니다. 십육 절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예, 잔치를 베풀겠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러한 그 뜻밖의 환대에 형들의 반응은 감사나 편안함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형들은 혹시 지난번 자루에 그대로 있었던 돈 때문에 자신들을 체포하고 노예로 삼지 않을까 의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집 문 앞에 이르자 형제들 가운데 하나가 청지기에게 변명을 합니다. 전번에 양식 사갈 때 자루 속에 돈이 있었는데 자신들은 모르는 돈이다. 지금 모두 그대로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라고 하면서 시므온을 끌어내고 다같이 손님 대접을 합니다. 발도 씻겨주고 나귀들에게 먹이도 먹여줍니다. 그리고 식사 준비를 다 한 다음에는 이제 요셉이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게 됩니다. 요셉은 오전 업무를 끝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형들은 요셉에게 가져온 선물을 내놓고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이십육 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먼저 아버지 야곱의 안부를 묻습니다. 이십칠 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냐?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여 어, 형들에게 미움을 샀지만 요셉 입장에서는 아버지 야곱이 자신을 가장 사랑해 준 분입니다. 어, 형들이 자신을 시기하고 따돌렸으나 아버지는 더 요셉을 그럴수록 챙겼을 것이고 요셉 역시 아버지를 더 의지했을 것입니다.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요셉은 늙은 아버지의 안부를 가장 먼저 물었고 다음으로 이 베냐민에게 관심을 돌리는데 어, 베냐민을 본 요셉의 반응, 반응도 참 인상적입니다. 이십구 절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다른 말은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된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참 어렸을 때처럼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변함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배 때나 가끔 서로 축복 인사를 나누는데 요셉처럼 이렇게 일상생활에, 생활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많이 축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베냐민을 처음 본 이제 요셉은 감정이 북받쳐 예, 울음을 참을 수 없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자리에서 자신의 감정을 노출하지 않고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삼십 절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참 지혜로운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 자리에는 지금 요셉의 다른 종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지도자가 어린아이와 같이 우는 모습은 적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어, 요셉은 이제 다시 돌아와서 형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데 좌석 배치를 나이 순으로 합니다. 형들 입장에서는 예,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한글 성경은 그냥 단순히 이상히 여겼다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삼십삼 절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원문에 가까운 번역은 예, 서로 소스라치게 놀랐다. 아, 이렇게 번역해야 적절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행동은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음식을 다섯 배나 더 줍니다. 삼십사 절이죠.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다섯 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음식을 많이 제공하는 것은 그 손님에 대한 애정과 경의의 표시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애굽인들에게 숫자 오는 완전함, 충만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냐민에 대한 요셉의 마음이 그만큼 각별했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어, 형들이 이런 모습을 보고 아직도 시기하는지 예, 테스트해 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본문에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제 그 현재 형들이 가지고 있는 불안, 두려움에 관한 내용입니다. 형들은 요셉의 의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청지기가 안심하라고 하여도 안심하지 못합니다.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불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불안은 어디에서 기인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미래에 대한 염려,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형들은 지금 요셉의 마음을 모릅니다. 그래서 자비를 베풀어 주어도 그 안에 함정이 있거나 또 다른 의도가 있을 것이라고 어, 상상하다 보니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어, 유기성 목사님은 이 두려움과 어려움을 구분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아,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문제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 어려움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찾아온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 게임이나 운동할 때 너무 쉬우면 어떻습니까? 예, 흥미를 잃습니다. 어려움이 전혀 없는 쉬운 게임은 시시하고 또 어려움 없는 힘들지 않은 운동은 역시 시시하고 만족감도 떨어집니다. 저는 평소에 그 암벽 등반하는 분들을 보면 참 존경스럽다는 어, 생각을 많이 하곤 하는데요. 어, 두려움을 극복할 때 그 찾아오는 그 특별한 만족감이 그들로 하여금 그 위험한 등반을 어, 지속케 하고 어, 가능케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인생에 아무런 걱정이나 두려움이 없으면 어, 행복하고 감사가 넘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가 무엇인지 행복이 무엇인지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삶의 의욕이 떨어지고 어, 자칫 우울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어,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의 삶을 생각할 때 그는 너무도 부족함이 많았고 예, 고난의 시간도 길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두려움에 대한 그 다윗의 멋진 신앙 고백을 볼 수 있는데요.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면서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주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와 비슷한 사람이죠. 그러나 그는 주께서 자신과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차이뿐입니다. 작은 믿음의 차이 같지만 차원이 다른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아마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때 본인이 양치던 시간을 생각했던 것이 아닐까 예, 생각해 봅니다. 보통 이 팔레스타인의 목자들은 여름이 가까이 오면 양들 풀을 먹이기 위해서 그 위험한 산꼭대기까지 끌고 올라가야 한다고 합니다. 산꼭대기에 신선한 풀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양떼들을 끌고 올라갈 때 양들에겐 굉장히 위험한 여정이라고 합니다. 깊은 계곡이나 또는 산사태도 조심해야 되고 맹수들의 공격도 있습니다.
그렇게 올라갔다가 겨울이 되면 예, 끌고 내려오게 되는데요. 어, 밤낮으로 초긴장 상태에서 이 양떼의 안전을 어, 책임진 경험이 있던 다윗은 하나님께서도 자신을 그렇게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 삶엔 언제나 불안감, 두려움이 따라다닙니다. 이런 감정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먼저 어려움과 두려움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어려운 것과 두려운 것은 다릅니다. 그리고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예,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다윗처럼 그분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믿음, 나와 함께 하신다는 예, 믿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예수님도 두려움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육 장 오십 절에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내일을 알 수 없는 유한한 존재이기에 미래에 대한 불안감, 두려움이 있습니다. 다윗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심을 믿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더 감사하고 더 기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